중구청장님,
네, 안녕하세요. 김정.
오늘 갑자기 찾아뵈는 센터 시간도 내주시고 해서 감사드리고요. 최근에 뭐 많은 수해 예방 활동도 하시고 또 많은 분들에게 또 귀감이 되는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요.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또 최근에 활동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좀 안타까운 얘기긴 하지만 또 따뜻한 얘기이기도 한데요. 그 요즘 기후변화 때문에 이제 폭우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우리 중구에서는 다행히도 중구에서는 비가 좀 내렸지만 좀 예방활동을 통해서 우리 중구는 피해가 없었는데 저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에는 비 피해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중구와 우리 충북 괴산군은 자매 결연 도시인데 그쪽 도시에서 그 인명사고나 그 폭우 피해가 많아서 오늘 제가 새벽에 아, 우리 중구 구민들과 구청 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이제 구호물품을 전달하고요.
네,
또 자원봉사자들과 공무원들이 지금 아마 장화 신고 그 복구를 위해서 지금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도 같이 그분들을 위해서 도와드려야 되는데 저는 또 주어진 약속된 현안들이 있어서 저만 홀라, 혼자 올라와서 마음이 무겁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또 주민들이 공무원들이 함께 그러한 역할들을 해주셔서 한편으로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는 그래서 또 저희 나름대로 대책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그 산사태라든가 침수 지역을 방문해갖고 이제 지속적으로 침수 대책을 세우고 있고, 최근에는 국공립 어린이집이 우리 중구는 다른 도시보다 많이 있습니다. 특히 영종국제도시는 그 젊은 세대가 많이 유입되면서 어린이집의 건립 필요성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한번 어린이집을 방문했는데 제가 들어가자마자 어떤 한 세 살, 네 살 꼬맹이, 꼬맹이가 저한테 아저씨 하면서 막 뛰어오는데 제가 이렇게 안아주면서 느꼈던 게, 아, 내가 손주 볼 나이가 됐나?
<laughs>
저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 전에 아이들이 좀 제법 컸는데 이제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라 아직까지 그런 나이는 아닌데 하면서도 무척 그 아이의 웃음이나 또 저한테 품에 안겨서 이렇게 웃는 모습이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네, 아직 젊으신데요. 네, 네, 아, 네, 아, 네. 김정헌 청장님, 제삼 연육교 진행 상황이 지금 어떻는지 한번 짧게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에 이제 준공 목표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의 공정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봅니다.
네,
아, 처음에는 이제 물가 상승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현재는 뭐 그 관련 회사에서나 인천경제청, 우리 중구청에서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 목표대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개통이 돼서 예, 주민들이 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남은 기간 동안 하시고자 하는 계획이나 포부가 있으시면 뭐가 있을까요?
영종국제도시는 일단 이제 미안의 도시예요.
네.
또 송도나 청라는 이제 도시의 면모가 굳건히 이제 자리 잡고 있는데, 영종도는 아직까지 경제자유구역인 도시 지역과 또 미개발지인 농어촌 지역이 아직 양립하고 있기 때문에, 아, 미개발지는 미개발지의 자연경관을 살리면서 이제 도시의 면모를 갖추도록 할 것이고요. 또 영종국제도시는 송도와 청라보다 뒤진 도시가 아니라 이제 송도와 청라를 뛰어넘는 도시를 만들고 싶은 게 제 욕심이고, 또 인천 중구 같은 경우는 원도심이 많이 쇠퇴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중구 원도심을 다시 부흥할 수 있는 기회를 삼고, 때마침 유정복 인천시장께서 그 제물포 르네상스 프로젝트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우리 중구 지역이 거점 지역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공약을 한 게 내항 일팔부두 개방과 함께 아, 내항 통해서 아, 중구 원도심을 아, 부하, 부흥의 아, 계기로 삼겠다. 이렇게 저도 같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임팩트 있는 말씀 감사드립니다. 저 마지막으로 저희, 네, 마지막으로 우리 윤 국장님.
이, 삼 분 넘었는데요.
아니, 요즘에 제삼 연육교 또, 음, 중구에 영종도에서 개발이 많은데 참 옛, 예전에 하지 못한 일을 <clears throat> 추진을 다 하시는 것에 감사드리고요.
제가 한 건 다 아니고요. 제삼 연육교가 사실 우리 지역에 반드시 필요한 건 맞습니다.
네.
그 서울에는 한강의 다리가 철도를 포함해서 삼십오 개 이상이 있다 그래요. 영종도는 지금 인천대교와 영종대교 이 교가 있고, 이제 제삼 연육교라는 이름으로 해서 지금 아, 공사 중에 있는데요. 빨리 준공이 되면 영종도 발전이 이제 가속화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민원 청장님, <laughs> 김정헌 중구청장님께 감사드리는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